태백일사 일십당 주인 이맥 편찬. 삼성밀기에 이르되 파내류산 아래에 환인씨의 나라가 있다. 천해 동쪽 땅을 또한 파내류국이라 부르는데 그 땅의 넓이가 남북으로 5만 리요 동서로 2만여 리이다. 이 땅을 모두 합하여 말하면 환국이요 나누어 말하면 비리국, 양운국, 구막한국, 구다천국, 일군국, 우루국, 객현한국, 구모액국, 매구여국, 산압아국, 선비이국, 수밀이국이니 합하면 12나라이다. 천해는 오늘날 말하는 북해이다. 삼성밀기에 운 파내류산 지하에 유환인씨 지국하니 천해 이동 지지를 역칭 파내류 지국냐라. 기지광이 남북 5만 리요 동서 2만여 리니 총원 환국이요. 분원즉 비리국, 양운국, 구막한국, 구다천국, 일군국, 우루국, 객현한국, 구모액국, 매구여국, 산압아국, 선비이국, 수밀이국이니 합 12국이 시야라. 천해는 금왈 북해라. 삼성밀기의 주에 가로되 개마국은 일명 웅심국으로 북개마 대령의 북쪽에 있으며 구다국과 200리 떨어져 있고 구다국의 옛 명칭은 독로국으로 북개마 대령의 서쪽에 있고 월지국은 구다국 북쪽 500리에 있고 직구다국은 매구여국이라고도 부르는데 옛날에는 오난하에 있었으나 후에 독로국에게 패하여 마침내 금산으로 옮겼다.
구다국은 본래 쑥과 마늘이 나는 곳이다. 쑥은 달여 먹어 냉을 치료하고 마늘은 구워 먹어 말을 다스린다. 밀기주의 왈 개마국은 이룬 웅심국이니 제북개마 대령지북하야 거 구다국이 200리요. 구다국은 구칭 독로국이니 제북개마 대령지 서하고 월지국은 제기북 500리하고 직구다국은 혹칭 독로여국이니 구제 오난하라가 후에 위 독로국 소파하야 수이우 금산 거지라. 구다국은 본 예산 소산야니 예는 전복 이치랭하고 산은 소식 이치마야라.